분수의 뺄셈 두 번째, 받아내림이 없는 대분수의 뺄셈에 대해 알아볼게요. 여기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의 계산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자연수 부분과 진분수 부분으로 나누어 계산하기입니다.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에서 자연수 부분인 이에서 일을 먼저 빼고 진분수인 사분의 삼에서 사분의 일을 빼주면 됩니다. 따라서 이 빼기 일은 일이고 사분의 삼 빼기 사분의 일은 사분의 이이므로 일과 사분의 이를 더하면 일과 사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자연수는 자연수끼리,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차를 구한 후 더해주면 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가분수로 바꾸어 계산하기입니다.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에서 각각을 가분수로 바꾸면 이와 사분의 삼은 사분의 십일이 되고 일과 사분의 일은 사분의 오가 됩니다. 따라서 이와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은 사분의 십일 빼기 사분의 오가 되고 분자끼리 빼면 사분의 육이 되므로 대분수로 바꿔주면 일과 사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꾸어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끼리 뺀 후 가분수이면 대분수로 바꿔주면 됩니다.